아유, 똑똑하더니 신통치 않네. 누구를 겨냥해서 한 얘기일까요? 잠시 후에 들어보도록 하고요. 전두환 전 대통령 어제 신년인사회를 열었는데 참 여러 가지 얘기들 많이 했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 나 여기 아직 있어. 뭔가 이렇게 녹장을 과시하는 듯한 느낌도 들었는데요. 먼저 전두환 전 대통령 목소리 들어보시죠.
이번 대통령은 경제를 잘 아는 사람이 나와서 해줬으면 좋겠어. 그동안에는 남북 관계가 심각하기 때문에 안보 위주로 모두 생각을 했는데 이제 국민들이 다 안보에 대해서는 철저한 이거 사상 무장이 돼 있고 하니까 경제를 잘 아는 뭐 사공이 같은 그런 사람 나와 한번 했으면 어? 나는 경제 잘 모르는데 사공이 같은 사람이 잘 받쳐줘가지고 까먹으려도 못 까먹게 해서 내가 안 까먹은 거야.
정정하시네요. 저희 보면 이종근 실장이 어제 신년인사회 모습인데 아, 자기는 경제 잘하는 대통령.
네. 네.
근데 네. 본인은 잘 몰라도 근데 일단 전두환 정권 때는 확실히 경제는 잘했다 이런 좀 자부심도 있나 봅니다.
일단 저걸 네 글자로 깨알 자랑이라고 하죠.
아, 깨알 자랑.
사실은 처음에는 그 자랑이 아닌 듯 했는데 뒤에 가니까 사공일 그 재무장관 이야기를 하면서 완전 자랑질입니다.
네.
자, 사실 맞는 부분도 있어요. 그 당시에 그 오공화국 때 경제 지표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자신이 잘해서 또 뭐 사공일 장관이 그렇게 잘해서 많이 아니죠. 사실 그때가 어, 경제, 세계 경제, 글로벌 경제가 맞물리면서 굉장히 호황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세계 경제가 또 호황이었다.
그러니까 그렇죠. 세계 경제가 글로벌 호황이었고 그 직전까지의 우리 그 경제의 어떤 볼륨들이 점점 커나가면서 저 때가 사실 잘했어야 돼요, 더.
<laughs> 네.
물론 노무현 대, 노, 아, 저, 노태우 대통령까지 그 호황이 이어, 이어졌지만 그것이 거품이 되면서 그 이후에 아이엠에프의 또 단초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렇게 자랑만 할 일인가? 그건 또 아니라고 보여요.
아니, 보면은요, 지금 사공일 같은 사람이 지금 이번 대통령, 차기 대통령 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보면은요, 소종석 국장님, 그 사공일 이사장이 보면은 노, 전두환 정권 때 가장 최장기 경제수석을 했다.
그렇죠. 굉장히 오래 했죠. 팔십삼 년 뭐 시월부터 한 사십 개월 이상 했으니까 굉장히 오래 한 편입니다. 이 보면은 지금 전두환 전 대통령이 저런 이야기를 한 막후에는, 그러니까 나는 예를 들면 김재익 전 경제수석이라든지 사공일 이사장 같은 사람한테 경제를 맡겼다.
네.
그래서 나름대로 경제가 성과가 좋았지 않느냐 이 얘기를 하는 건데, 그 얘기는 역으로 박근혜 대통령한테 하는 얘기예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가 다 틀어지고 앉아서 청와대 허가 받지 않으면 하다못해 부처의 국장급, 과장급 임명도 제대로 못했다고 하던데, 나는 이른바 이렇게 권력의 분산을 통해서 나름대로 성과를 거뒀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저런 얘기를 어쨌거나 지금 기자들이 있는 가운데서 저렇게 자신 있게 한다는 얘기는 지난번에 박근혜 정부가 출범하면서 초기에 이른바 전두환 비자금에 대한 그야말로 된소리를 맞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사실은 강력하게 본인 나름대로 지금 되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군요.
저런 얘기를 하면서.
사실 저곳은 채널에이만 단독으로 저희 취재진이 갔기 때문에 또 많은 인사들을 초대해서 저렇게 또 신년 인사회를 열었는데 뭐 전재산 역시 이십구만 원은 아니신 것 같아요. 의원님 보면은요, 그 사공일 수석도 있지만 이제 가장 기억나는 거는 전두환 전 대통령이 이제 김재익 수석, 김재익 수석에게 당신이 경제 대통령이 하면서 이렇게 경제 관련해서 다 맡겼다 이런 얘기가 굉장히 또 유명하잖아요.
저도 사실은 그 많은 분들을 알고 사실 우리가 또 언론상에 떠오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그 김재익, 김재익 수석에 대한 그분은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네.
왜냐하면 전두환 대통령이 그분한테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경제는 당신이 대통령이라고. 진짜 그 지점은 전두환 <laughs> 대통령이 참 돋보이는 지점이에요. 나는 모르니 당신이 그냥 경제 잘 아니까 당신이 대통령 해라.
잘하긴 잘한 부분이. 네.
사실 어떻게 보면 지도자는 그래야 된다고 보여요. 어떻게 다 잘할 수 있겠어요. 진짜 좋은 사람을 선택해서 당신이 그 부분은 잘해주시오 이렇게 말하는 그건 참 좋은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지금 이 대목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편들려고 하시는 건지 아니면 박근혜 대통령을 깎아내리려고 하시는 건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네. 자, 이번 얘기를 들으면은요, 전두환 전 대통령 이 얘기를 들으면은 박 대통령에 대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던 건지 더 감이 잡히실 것입니다.
네.
잠시 들어보시죠.
특히 그 어? 우리나라 내가 그 정수 딸리 좀 할까? 여자들이가 머리 좋아요. 어머니들이 머리 좋습니다. 정말이에요. 그래서 뭐 무슨 말이야 했더니 개인지 뭐 별로 머리도 안 좋은 중목으로 설정해가지고 여자들 꽉 눌러서 그렇지. 우리나라는 진짜 여자들이 머리 좋습니다. 여자 대통령이 나오니까 또 이 신통치 않네. 근데 박근혜도 아주 그 똑똑하고 잘하는데 혼자 사니까 아무리 머리 좋아도 뭐 그, 어? 그 있잖아. 인간관계라는 게 부부간에 살면서 싸움해 가면 이게 좋은 게 많이 나오는 법인데 혼자서 뭐 지가 어떡하겠어.
처음에는 아, 우리나라 여자들 참 똑똑하지. 이제 정미경 의원이 정말 또 한국 여성 중에서 정말 엘리트 여성 중에 한 분으로 꼽히시는데 저 전두환 전 대통령 발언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결국 좀 박 대통령 비판으로 들리네요.
아니요. 저는 박근혜 대통령을 도와주는 발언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도와주는 발언으로 보세요?
왜냐하면 똑똑하고 뭐 괜찮은데 혼자 살아서 지금 어떻게 잘하겠냐, 못한다.
네.
이런 거는 결국은 뭐냐면 핑계를 대는 거예요. 뭐냐, 혼자 살아서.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혼자 살아서 우리 국민들께서 뽑아주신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전두환 대통령은 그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딸, 따님. 그러니까 이런 그런 친분 관계에서 제가 볼 땐 도와주려고 그냥 얘기하시는 것 같네요.
아, 도와주려고 하는 것 같다, 오히려.
그러니까 변명해 주는 거.
이렇게 말씀. 아, 변명.
대신 변명해 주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이 할 수 없는 얘기인데 만약에 그 박근혜 대통령의 박정희 대통령이 계셨다면 저렇게 말씀하시지 않았겠어요?
똑똑하긴 한데. 네. 네. 아.
아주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는 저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을까요? 혼자 살아서 저런다고.
근데 저게 참 이 박근혜 대통령의 아버지 박정희 전 대통령과 전두환 전 대통령은 정말 남다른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 천구백육십일 년에 오일육 쿠데타를 박정희 전 대통령이 일으키고 나서 굉장히 그 불안정한 상황이었거든요. 그게 불과 뭐 한 삼천오백만 가지고 한 거니까. 그런데 오월 십팔일 날 그 육사 생도들이 지지 시가 행진을 합니다. 육사 생도들이. 그것을 만들어낸 게 그 당시 전두환 대위거든요. 그래가지고 박정희 전 대통령이 그때부터 전두환이라는 인물이 이제 머릿속에 들어왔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청와대로 불러서 이른바 작전 차장보도 하고 보안사령관도 권력의 핵심에 들어가면서 십일육을 천구백칠십구 년에 맞는 이제 이렇게 이제 연결되는 거거든요.
네.
뭐 한마디로 정치적으로 본다면 박정희 전 대통령이 키운 정치 군인의 대표가 전두환, 노태우 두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남다른 인연이 있는데 천구백팔십 년 이후에는 그러니까 전두환 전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 사이에는 그렇게 좋은 관계는 아니었어요. 여러 가지로. 처음으로 박근혜 대통령이 아버지의 묘소를 참배한 게 팔십육 년입니다. 그러니까 한 육 년 가까이를 국립묘지에 있는 아버지 묘소 참배를 못했어요.
네.
본인 주장대로라면. 그것은 정권이 막았기 때문에.
전두환 정권이 막았기 때문에.
예, 그런 등등을 이제 한번 그 이야기를 한 적도 있는데 그런 관계가 있다 보니까 좀 소원한 부분들이 있었고, 저는 뭐 지금 전두환 전 대통령이 일단 뭐 연세도 많으시고 하니까 이렇게 또 고향 사람들과 지인들이 모인 자리니까 편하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했는데, 지금도 보면 어쨌거나 참 여성들이 똑똑하다라고 하면서 근데 여성이 대통령이 되니까 이게 또 신통치가 않네 <laughs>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예, 이런 부분들은 어쨌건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하고 있는 게 이렇게 잘하고 있는 것 같지 않다라는 뭐 그런 얘기라고 해석이 되고, 좀 이제 혼자 어, 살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야 이런 부분은 조금 더 좀 소통을 많이 해서 사람들 여러 사람 얘기도 듣고 이렇게 좀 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맥락에서 좀 얘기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한 줄만 말씀드릴게요. 잘 모르는 사람이 설치면 다 망한다. 이거는 최순실 씨한테 한 것 같아요.
네, 그 말이 있었습니다. 아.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전두환 대통령은 최순실, 최태민 일가를 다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그건 박근혜 대통령한테 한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일단은 그 박근혜 대통령과 전두환 전 대통령과의 관계를 보면 굉장히 좋지 않았어요. 특히나 박 대통령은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 굉장히 감정이 안 좋았거든요.
네.
여러 가지로 감정이 안 좋았다는 걸 소회를 회고록에 밝히고 있는데, 사실 그때 왜 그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이 회고록 얘기가 나오고 막 이럴 때 어, 전두환 대통령 측 그 한 뭐 측근이라고 한 사람이 그 당시에 전두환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박 대통령 언급을 하는데, 박 대통령이 전두환 대통령한테 감정이 안 좋은 건, 안 좋은 건 최태민 목사 때문이다. 전두환 대통령이 최태민 목사와를 강제로 임재로 데려다주고 해서 못 만나게 하니까 박 대통령이 당시부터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 감정이 굉장히 안 좋았다라는 어떤 부분을 이야기하거든요.
네.
그 이후에 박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 다음에도 사실은 전두환 전 대통령과의 어떤 뭐, 뭐 만남이라든지 이런 데서 눈길을 회피하거나 손길을 회피하는 부분들이 한두 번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장면들이 봐질 때 전두환 대통령의 저 말을 굳이 변명해주고자만 볼 수는 없지 않느냐. 그 감정이 실려 있는 것.
어려운 박 대통령을 비판하는 거다. 아니 보면은요, 이번 정부에서 바로 또 전두환 전 대통령 재산 환수 하는 것도 이번에 전두환 이 재산 환수 특별법도 이번 정부에서 만들어진 거 아닌가요?
감정이 좀 실려 있는 거 아니냐. 네, 그렇습니다. 그것도.
네. 자, 또 하나, 자, 오랜만에 이분 목소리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전두환 전 대통령과 또 떼놓을 수 없는 분의 목소리도 들어보시죠.
그때는 어, 당사자인 이, 이 본인은 이렇게 얘기했구나 하는 거를 기록에 남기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각하께서도 그 대본으로 준비를 하셨고요. 그 부인이 그 거기에 있었던 이야기를 쓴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그 청와대 생활을 모르기 때문에 오해도 많고 또 이해의 폭도 짧은 것 같아요.
음, 그래. 손잡고 음, 이런 손잡고. 그게
그래서 저기 저는 그 그냥 비디오로 찍듯이 제가 생활했던 그 모든 경험들을 그냥 비디오 찍듯이 그냥 뭐 어려운 말도 안 쓰고 그냥 한번 쭉 써봤어요.
아, 이게 나오나? 내 볶아잡는 거 아니야? 어, 나? 어. 내가 참여하려고 했는데, 나오나?
그래서 그 참고가 됐으면.
이 한번 책장 살려고 그러나.
<laughs>
이제, 이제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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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면 되지.
아, 정말 비디오 찍듯이 내 어떤 그때 일상을 한번 쫙 기록해 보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전 이 부분이 눈에 띄더라고요. 소동엽 국장님. 내 남편, 이 양반 뭐 이런 게 아니고요. 각하께서. 그러니까 지금 이미 물러나셨어요, 대통령. 하지만 지금 이순자 여사에게는 남편은 계속 각하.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둘만 있는 자리가 아니고 이제 고향의 지인들이라든지 또 이제 채널에이도 있었고 이렇게 좀 사람들이 많이 있는 자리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각하라고 표현을 한 것 같고 평상시에도 아마 그렇게 많이 표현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각하께서.
그러니까 그냥 뭐 이 사람 뭐 남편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만큼 이제 두 사람의 관계라는 부분들이 조금 더 뭐라고 할까요? 이 팔십 년대 이후 대통령 지냈을 때부터 조금 더 그런 공식적인 부분들이 완전히 그냥 입에 익었다라고 뭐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미경 의원님 보면은요, 지금 전두환 전 대통령 소식을 저희가 좀 요즘 자주 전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는 나라가 이렇게 어려우니까 국난 극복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러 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백담사에도 계셨어요. 그러니까 절에도 가고요. 또 교회도 가고요. 막 이렇게 기도를 하신다고 하는데 요즘 갑자기 좀 행보가 두드러진다는 느낌이 듭니다.
기도를 많이 하시는 건 좋죠. 뭐 그거는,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당연히 해주시면, 해주셔야 되는 거고, 전직 대통령으로서.
근데 이제 요즘 막 진짜 많이 화면에 많이 보이시네요.
그러니까 요즘, 네.
예, 요즘. 그다음에 말씀도 지금 굉장히 정정하게 그 이렇게 정확하게 또 말씀을 해주시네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안 나와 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나라가 너무 어렵고 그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이런 모든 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국민 한 분 한 분 한 분이 전부 다 지금은 약간 마음이 좀 자괴감도 있고 상실감도 있고 좀 어렵잖아요. 그리고 다음번 대통령을 진짜 어떻게 뽑을까? 지금 국민들께서 대부분은요, 여론조사 지금 다 나오지만 찍을 사람이 없다. 이렇게 진짜 말씀 많이 하세요. 목욕탕에 가도 그런 얘기 듣고 진짜 시장에 가도 그런 얘기 계속 듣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두환 대통령도 약간 지금 다음번 이 대통령 선거에 너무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뭔가 좀 얘기를 지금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다 관심이 있어도 다 참으셔야 되는데 일 번으로 참으셔야 할 분은 <laughs> 전두환 대통령이신 것 같아요.
네, 자, 전직 대통령의 현정권 훈수, 훈수까지도 한번 들어봤습니다.